M.D AUTOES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26 혼다 CR-V, 일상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편안함과 실제 주행 환경에서의 효율성을 모두 갖춘 SUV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혼다는 CR-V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2026년형 모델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으며 실용성과 안정성, 그리고 효율까지 모든 부분에서 균형을 맞춘 모델로 완성했습니다. 2026 CR-V는 외관에서 크게 과장하지 않으며 혼다가 오랫동안 지켜온 견고함과 신뢰감을 이어갑니다. 전면부는 더 넓어진 그릴과 날렵해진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이전보다 세련되고 정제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공기저항을 줄이기 위한 라인과 새로운 휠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효율에도 도움이 되는 구조가 완성되었습니다. 뒷부분은 CR-V의 상징과도 같은 수직형 리어램프가 유지되며 전체적으로 단단하고 안정감 있는 SUV 이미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2026 CR-V의 핵심은 powertrain입니다. 혼다는 이번에도 최신형의 HEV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해 높은 효율성과 정숙성을 유지합니다. 2.0리터 앳킨슨 엔진과 두 개의 전기모터가 조화를 이루며 약 210에서 220마력의 출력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진짜 매력은 절대적인 출력보다는 실생활에서 느껴지는 부드러움과 전기주행 비중의 증가, 그리고 안정적이고 자연스러운 가속감에 있습니다. 시내에서의 주행은 거의 EV 주행처럼 조용하고 매끄럽습니다. 출발 단계에서 엔진 소음 없이 전기모터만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 정숙성이 크게 향상되었고, 엔진이 개입할 때도 소리가 크게 부각되지 않습니다. 이전 세대보다 개선된 회생제동 시스템 덕분에 브레이크 감각도 자연스럽고 속도를 줄일 때 충전되는 에너지 효율 또한 더 좋아졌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속도에 따라 엔진과 전기모터를 지능적으로 전환하며 최적의 효율을 제공합니다. 급가속 상황에서도 엔진 회전수가 불필요하게 치솟지 않아서 소음이 억제되고 전체적인 주행 질감이 한층 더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차체 균형도 인상적이며 코너나 차선 변경 시에도 흔들림이 적고 안정감이 높은 편입니다. 브레이크, 스티어링, 서스펜션이 모두 자연스럽게 연결되며 가족용 SUV의 정석 같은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편안함을 중심으로 세팅되어 도심의 요철이나 잔진동을 잘 걸러주고 장거리 이동 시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특히 뒷좌석 승차감 개선이 눈에 띄어 패밀리 SUV로서의 만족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AWD 모델도 제공되는데 험로 주파 성능을 강조하는 SUV는 아니지만 눈길, 빗길, 미끄러운 도로에서 확실한 안정감을 제공해 실제 생활에서 더 큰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가면 혼다가 추구하는 실용성과 정돈된 감각이 그대로 이어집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단순하지만 고급스럽고 버튼 배치가 직관적이며 사용성이 매우 좋습니다. 최신 트렌드를 쫓기보다는 사용자가 편안하게 느끼도록 하는 혼다의 철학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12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자리하고 있으며 반응 속도와 화면 품질이 뛰어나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역시 무선으로 지원됩니다. 계기판은 선명한 12인치 디지털 패널로 주행 정보와 하이브리드 작동 상태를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좌석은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형태로 설계되어 허리 지지감이 좋아 피로 누적이 적습니다. 시트 쿠션이 적당히 부드러우면서도 안정감 있게 몸을 받쳐주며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메모리 기능이 함께 제공됩니다. 시야도 넓게 확보되어 도심이나 주차 환경에서 운전이 편하고 차량 크기 대비 운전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CR-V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다리 공간이 넉넉하고 등받이 각도 조절 기능까지 제공되어 편안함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바닥 높이가 낮고 출입구가 넓어서 아이나 부모님을 태울 때도 편안하게 이동이 가능하며 가족 단위 사용자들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트렁크는 넓고 활용도가 높으며 짐을 정리하기 쉬운 구조로 설계되어 일상생활, 여행, 쇼핑 등 다양한 상황에서 큰 장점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6 CR-V는 안전 사양에서도 한층 더 강화되었습니다. 혼다 센싱 기술이 개선되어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의 정확도가 높아졌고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를 감지하는 능력이 이전보다 빠르고 정밀해졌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기능은 인위적인 느낌을 줄이고 더 자연스럽게 작동하며 Adaptive Cruise Control도 부드러운 가속과 감속을 제공해 장거리 운전에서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이 외에도 사각지대 감지, 후측방 경고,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이 포함되어 운전자와 가족의 안전을 철저하게 보호합니다. 종합적으로 2026 혼다 CR-V는 화려함이나 극단적인 성능을 내세우는 SUV가 아닙니다. 대신 매일 타고 다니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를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SUV입니다. 조용하고 편안하며 효율적이고 공간이 넉넉하고 안정적이고 오랫동안 믿고 탈 수 있는 내구성까지 갖춘 모델입니다. 크게 과장된 기능 없이 필요한 것만 정확히 제공하는 혼다의 철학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일상에서의 편안함, 장거리 주행의 안정감, 가족을 위한 실용성, 그리고 연비 효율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이 잘 맞춰진 SUV를 찾고 있다면 2026 CR-V는 최고의 선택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MDAUTOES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는 자동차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